차하! 안녕하세요, 차걸입니다. 오늘은 소형차 중에서 전기차로 인기가 핫, 핫, 핫한 캐스퍼 일렉트릭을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스펙 나갈게요. 이천이십오 년형 현대 캐스퍼 일렉트릭 이브이 전기차고요. 단 두 가지 trim으로 프리미엄, 인스퍼레이션을 선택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격은 프리미엄 신차 기본가가 이천칠백사십만 원, 인스퍼레이션은 이천구백구십만 원, 일 회 충전 시에 이백칠십팔에서 삼백십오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요. 배터리 용량은 사십이 킬로그램에서 사십구 킬로와트시로 차체 사이즈는 전장 삼천팔백이십오, 전폭 천육백십, 전고 천오백칠십오, 동차 중량은 천삼백 킬로그램에서 천삼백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캐스퍼 일렉트릭 모델은 배터리 안정성을 강화했다고 하는데요. 현대자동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합작한 에이치엘에이 그린파워에서 제작한 니켈 코드 망간 배터리 셀이 사용되고, 국내 제조사인 카팩발리오에서 배터리 팩을 제작하여 진동 및 충격, 관수로 등의 가혹한 조건에서 테스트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또 총 삼십만 킬로미터를 직접 주행해보면서 배터리 내구성 테스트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제가 올 여름에 경차 월드컵 캐스퍼 터보 레이 스파크 모닝 촬영하면서 캐스퍼가 유일하게 터보를 장착해서 제일 좋은 가속력을 보여줬던 걸 기억하는데요. 유니크하고 디아이와이가 매력적이었던 캐스퍼, 전기차도 과연 합격일지, 가솔린 터보의 승차감과 가속력 비교는 물론이거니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인스퍼레이션과 프리미엄 등급의 차이에 대해서도 똑부러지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Go go! 먼저 전면부를 살펴볼게요. 가솔린과 디자인에 변경된 부분을 찾아보면 헤드램프 위에 픽셀 디자인의 방향 지시 등이 뭔가 전기차스러운 느낌을 살려주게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요. 기존 헤드램프의 동글동글한 이미지는 그대로 살리되 캐스퍼의 디아이와이의 매력을 담당하던 이 그릴 부분이요, 아무래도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막혀버렸습니다. 하, 그냥 귀여웠는데 여기에 막 크록스처럼 이렇게 매다는 거 말이죠. 그리고 하단부 skid plate가 기존보다 더욱 입체감 있고 볼륨감 있게 변경된 걸 볼 수 있네요. 차체 색상은 유광 여섯 가지, 무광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색상은 무광 dusk blue matte 색상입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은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projection 타입이 적용되었고요. 프리미엄 등급에는 엠에프알 할로겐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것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릴도 인스퍼레이션 등급에서는 유광 아크릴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에서는 dark metallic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는 차이가 있으니까 전면부 디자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구는 말씀드린 이 프론트 범퍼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급속으로 삼십 분 충전하면 팔십 퍼센트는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짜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제 측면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와, 측면으로 와봤더니 와, 진짜 커졌네. 제가 알던 아기자기한 캐스퍼가 아닌 것 같아요. 캐스퍼가 가솔린일 때는 경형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전기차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기존 캐스퍼를 바탕으로 휠 베이스를 백팔십, 트렁크 부분을 백, 차체 길이를 총 이백삼십 밀리미터로 키워서 이 열 좌석과 트렁크 공간을 넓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경차 규격에서 벗어나 승용차로 분류가 되었다고 합니다. 전기차로서 차별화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차체 앞뒤를 중심으로 사각형 요소를 폭넓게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알로이 휠에도 픽셀 디자인을 응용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십오 인치와 십칠 인치 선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십칠 인치 휠은요, 뭔가 십자가 휠? 중세시대 방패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인데 이게 굉장히 굉장히 멋집니다, 여러분. 실제로 봤을 때 이 차체의 느낌과 이 방패 같은 이 휠이 진짜 멋진 요소 중에 하나라서 저는 십칠 인치 휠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솔린 터보에도 이 캐스퍼의 이 시그니처인 이 모양이 있었는데 살짝 귀엽긴 했지만 미완성됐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비로소 완성이 됐습니다. 확실히 디자인적으로 포인트를 딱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에는요, body color outside mirror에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에는 body color outside mirror, 열선, 전동접이, 전동조절, lock folding이 적용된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roof rack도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어서요, 소형 에스유브이의 면모를 제법 잘 살리고 있네요. 그럼 이제 후면 한번 가보실까요? 리어 콤비네이션 이 램프가 기존의 가솔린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 있었거든요. 근데 전기차는 네모로 가득하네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네모로 가득가득합니다. 역시나 후면도 전면과 통일감 있게 skid plate가 입체감 있게 자리 잡고 있네요. 그리고 후진등도 아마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서 따온 디자인인 것 같은데 전기차의 느낌을 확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 뒤에 이 부분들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매트 색상이라 그런가 굉장히 눈에 확 띄네요. 그래서 좀 더 볼륨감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트렁크 공간도 안 볼 수 없겠죠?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공간은 이백팔십 리터, 기존 가솔린 모델 대비 무려 사십칠 리터가 커졌다고 합니다. 지금 한 이십, 사십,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 열 폴딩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이 미터 정도? 길이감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차가 이 가격밖에 못 받는다고? 하, 차 팔기 힘드네.
내가 대신 팔아줘? 쉽고 빠르게 유통과정은 줄이고 내 차 가격은 올리고 중고 시세 그대로 고객과 고객을 연결시켜드리는 차파는거래 위탁 서비스. 이제 내 차도 이백만 원 더 받을 수 있으니까. 판매자와 소비자를 연결해드리고 복잡한 모든 일들을 처리해드립니다. 고객님의 차량가를 최고치로 만들어드리는 차파는거래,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수수료도 없을걸?
제 키가 백육십육이거든요. 그랬을 때 좀 더 한 이 정도 더 남았으니까 이 미터가 살짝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공간감도 길고 넓습니다. 와, 전기차 대박인데요, 진짜 공간감? 이 안에 들어왔을 때도 천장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좋은 것 같습니다. 공간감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서 차박하기에 진짜 짱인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 차박하면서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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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실내에 와봤는데요. 실내 컬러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블랙 원톤과 베이지, 그다음에 카키 브라운 투톤, dark gray 원톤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무려 육십사 가지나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지정된 컬러로 변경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가솔린 차는 뭔가 애매한 디자인의 two spoke wheel이었는데 아주 균형 잡힌 디자인의 쓰리 스포크 들어갔습니다. 핸들 오른쪽에는 이렇게 통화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다이얼로 이렇게 돌리는 건가 싶지만 드라이빙 모드는 이렇게 눌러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 점 네 개 있잖아요. 점 네 개가 불 들어오는 건 역시 상위 모델에 적용되던 기능이었는데요. 현대 로고 대신에 점 네 개 박아놓은 것도 괜찮네요. 이 점들은 각 모드에 맞춰서 색깔이 바뀌면서 반짝거리는 신기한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드라이빙 모드를 바꿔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뀌니까 빨간색, 스노우는 파란색, 에코는 초록색, 어, 이런 식으로 점들의 색깔이 바뀌네요. 근데 참고로 핸들의 점 네 개, 이건 바로 유료 옵션입니다. 안 넣으면 그냥 자국만 있고 램프는 없답니다, 여러분. 또 특이한 점은 전자식 변속 칼럼이 이렇게 적용됐어요. 이 부분에 기어봉이 없으니까 뭔가 공간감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십 점 이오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가 있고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풀 오토 에어컨도 있는데요. 뭔가 이렇게 직관적이면서도 뭐 투박해 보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런 물리적인 버튼들이 굉장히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터치도 잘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런 물리적인 버튼이 훨씬 더 편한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십이 볼트 단자가 있고요. C타입 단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동승석 부분에 이 후크 행거가 있어요. 가방걸이라던가 아니면은 쓰레기 봉지 뭐 이런 거 활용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무선 충전기도 이렇게 깜찍하게 뭔가 입을 아 벌리고 있는 것 같은, 어, 이게 눈 같고 입 안으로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무선 충전도 하실 수 있고요. 스피커도 무려 여섯 개나 장착됐다고 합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Surround view 모니터도 당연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문 옆에 이런 디자인이 있어요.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캐스퍼만의 매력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밑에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있는데요. 자그마하게 있고 브이투엘이 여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브이투엘은 뚜껑을 여는 게 아니라 옆으로 슬라이딩 해주세요. 제가 이거 안 열려가지고 찾다가 보니까 슬라이딩이더라고요. 저는 그 로망이 있어요. 커피포트를 여기다 꼽아서 컵라면을 먹거나 커피를 마시는 게 제 로망입니다. 캐스퍼 사신 분들 부럽습니다. 그럼 이제 이 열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이 열에 한번 왔습니다. 이 앞쪽에 도어에 있는 이 디자인이 여기 또 있고, 조수석 뒤쪽에도 이렇게 귀여운 눈 모양의 그런 디자인이 있어요. 그래서 캐스퍼만의 매력을 이 열에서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egroom은 지금 현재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헤드룸은 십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공간감이 넓어지면서 소형 에스유브이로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헤드룸도 굉장히 높고요. 그 이 부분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이 캐스퍼의 이 열에 정말 좋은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 열 시트가 움직인다는 것과 reclining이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보면은 여기 단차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지금 다른 경차들의 legroom의 느낌이라고 보면요. 슬라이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열 슬라이딩을. 자, 여기까지 갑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하니까 그냥 일반 승용차, 우리 국산차, 국산차가 뒷 이 열이 넓잖아요. 지금 legroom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거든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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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습니다. 이게 휠베이스 증대로 legroom도 이렇게나 넓어지고, 거기에다가 reclining 기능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여러분 이만큼까지 돼요. 보이나요? 지금 너무 멀어요. 와, 이 정도면은요, 와, 대박인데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편해요. 와, 진짜 너무 좋다. 이제 일하러 가야죠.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저속으로 갈 때 전기차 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들리거든요. 가상 엔진 사운드라고 해서 저속일 때 보행자가 뭐 어두울 때나 이렇게 차를 인지를 못할 경우가 있잖아요. 전기차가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그럴 때 일부러 소리를 내준다고 해요. 캐스퍼 여기 있어요, 이렇게 소리를 내준다고 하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페달 오조작 안전 보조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이게 정차된 상황에서 출발할 때 전후방 장애물이 이렇게 있을 때 나도 모르게 깜짝 놀라면은 이제 엑셀 페달을 밟을 때가 있거든요. 브레이크 페달 대신에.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감속을 시켜준다거나 제어를 해주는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카라이프 서비스하고 전기차 특화 서비스가 있는데요. 방문 세차랑 손세차 서비스부터요. 차량을 픽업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 후에 차량을 가져다 주는 거는 물론 이브이 안심 케어라고 해서요. 충전, 유리 세정, 차량 점검까지 제공한다고 합니다. body care 서비스라고 해서요. 단독 사고로 발생하는 이 외장의 손상이 있잖아요. 판금이라던가 도장, 교체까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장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바라는 이런 서비스들인 거잖아요. 지금 이 현대가 확실히 이런 보증이나 이런 서비스 같은 게 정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최고! 그리고 제가 또 좀 찾아보니까 이 캐스퍼 타신 분들이 이 운전석에 이 폭 있잖아요. 운전석에서부터 조수석까지의 폭이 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여자라 그런지 그렇게 좁게는 안 느껴집니다, 여러분. 뭐 이렇게 팔 뻗으면은 조수석까지 닿는다는 분도 계신데 저는 전혀 안 닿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너무 좋은 거는 이 헤드룸 있잖아요. 거의 레이 같아요. 굉장히 넓은 헤드룸을 보유하고 있어서 저는 뭔가 이렇게 좁다라는 느낌이 크게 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뭐 A 필러가 좀 답답하다, 시야가 가려진다라는 말도 있었는데요. 저는 일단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남자분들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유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차가 어쩜 이렇게 부드러워요. 와, 차 너무 부드러워요. 유턴도 아주 그냥 부드럽게 잘 됩니다. 자, 이제 가속력을 한번 볼까요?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노멀 모드긴 한데, 와, 와, 가속력 이렇게 좋을 일이야? 캐스퍼 살아있네. <laughs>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회생제동은 제가 지금 오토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토로 해놨을 때 브레이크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속력을 줄여준다고 하는데 어떤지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앞에 차가 있으니까 계속 브레이크를 밟네요. 이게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잡아주니까 시내 주행에서 엄청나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편한데? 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서. 어, 그럼 여러분, 지금 제가 이 가속력이 좋으니까 제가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포츠 모드로 바꾸자마자 바로 지금 차가 탁 풀리면서 가벼워진 느낌이 났거든요. 달려볼게요. 와, 가속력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시원시원하게 치고 나갑니다, 여러분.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하거든요. 엔진 떨림이라던가 엔진 소음이 일단 없으니까 굉장히 차 안이 조용합니다. 제가 방금 빨리 달렸잖아요. 가속을 냈잖아요. 가속을 달릴 때는 바깥의 소음이 들리네요. 풍절음이라던가 노면 소음 같은 게 조금은 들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에어컨 바람 소리도 한번 들어볼까요? 에어컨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만큼 바람 소리도 좀 큰 편입니다. 제가 지금 회생제동 모드로 달리고 있잖아요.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딱 끼어드니까 여기 앞에 ambient light가 빨간불이 탁 들어오네요. 그러면서 싹 멈추네요. 차가 끼어들어도 확 멈추지 않고 스무스하게 멈춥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회생제동을 오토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꿀렁거림이나 이런 거는 저는 아직까지 느끼진 못했는데 레벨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브레이크 밟히는 게 꿀렁거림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어때요? 승차감이 어떠셨어요?
소음은 조금 들리는 편인 것 같고요. 저는 멀미가 좀 심한 편이라 그 회생제동 때문에 좀 멀미가 나는 편이에요.
이 앞좌석에서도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운전을 하고 있다 보니까 멀미가 난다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뒷좌석은 좀 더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캐스퍼 일렉트릭 전기차의 주행까지 마쳐보았는데요. 트림별 차이의 팩트 먼저 꼬집어 말씀드려볼게요. 프리미엄과 인스퍼레이션 트림과의 가격 차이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큰 차이일지 작은 차이일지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지시겠지만 빠진 옵션과 성능을 비교해보면 프리미엄 등급에는 옵션이 현대 스마트 센스 원, 밴 패키지, 하이패스밖에 없어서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는 점이 있고요. 프리미엄 트림의 배터리는 사십구 킬로와트시에서 사십이 킬로와트시로 낮아지는 점과 앞좌석이 폴딩되는 인스퍼레이션의 컴포트 옵션을 선택조차 할 수 없어서 차박이 힘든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전압이 삼백십 볼트에서 이백육십육 볼트가 되면서 최고 출력이 십오 점 팔사 퍼센트 정도 낮아진다는 점과 스티어링 휠에서 가죽, 열선, telescopic이 빠지고 door armrest, 센터 콘솔 가죽, 운전석 통풍 열선, 조수석 열선도 빠집니다. Ambient light도 없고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도 없고 보통 옵션 장난질의 필수품인 직물 시트, 핸들 열선, 시트 통풍 열선 등 사면타 필살기를 맞으며 가격의 하락폭 또한 적어서 인스퍼레이션 트림을 사는 것이 제 개인적으로는 바람직해 보이네요. 그리고 빼먹을 수 없는 해당 차량의 총정리 시간. 장점, 작아서 운전하기도 편하고 경형에서 소형으로 바뀐 만큼 넓어진 공간감도 최고다. 두 번째로는 가솔린 터보도 경차 중에서는 탑이었는데 전기차의 정숙성과 치고 나가는 가속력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다. 세 번째, 혜택 받아서 구매하면 전기차 중에 가성비 갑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점으로는요, 급속으로 삼십 분만 충전하면 팔십 퍼센트가 충전된다고는 하지만 주행거리가 많은 편이라면 사십구 킬로미터 킬로와트시 배터리는 조금 아쉽다라는 점. 이건 모든 전기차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사는 곳에 전기차 충전기가 필수라는 점. 그래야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차님들 차걸이 리뷰해줬으면 좋겠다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차님들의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차걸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Yeah! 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캠퍼스 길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크 모든 곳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나와 우리 여정을 떠나자.